재미와 의미가 공존하는 생활의 별책 부록, 책 이게 뭐라고. 안녕하세요. 남들이 궁금한 게 뭔지 궁금한 요조입니다.
안녕하세요. 책 이게 뭐라고? 남들이 안 궁금한 게 궁금한 소설가 장강명입니다.
요조의 시시때때로 이 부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시는요, 오은 시인의 시를 준비했습니다.
오, 오은시님이요? <laughs> 네.
네, 제목은 사람이라는 병입니다.
음.
사람이라는 병. 사람이라는 병에 걸렸다. 벽 이편에서 웃고 떠드는 병. 사이좋게 벽을 넘는 병. 벽 저편에서 남몰래 우는 병. 줄지어 늘어선 벽을 마주해야 하는 병. 잠을 많이 자지 못하는 병. 그래도 꿈을 꿔야 하는 병. 평생 배워야 하는 병. 그래도 갈피를 잡을 수 없는 병. 약이 없는 병. 그럼에도 불구하고 스스로 받아들이는 병. 벽처럼 쌓는 병. 앞을 가로막기도 하고 순식간에 무너지기도 하는 병. 벽처럼 서 있는 병. 기댈 수 있다고 믿는 병. 넘을 수 있다고 믿는 병. 등을 맞대고 있다고 생각하는 병. 사람이라는 병. 삶이라는 병. 일평생 앓는 병. 기꺼이 지속하는 병.
아, 되게, 되게 쉽고 좋은 시네요.
네.
제목도 좋고. 아, 그 병 진짜 평생 알아야 되는 거죠.
네. 장 작가님도 걸렸고 저도 걸렸고, 네, 그런, 네, 그런 병입니다.
너무 싫어요. 가끔. 네, 불치병이죠. 태어나면 모든 사람이 다 앓는 병인데, 아, 이 병을 또 평생 연구해야 되는 분들도 있지 않습니까?
평생 연구하는 병에 걸린.
아, 네.
<laughs> 네.
평생 배워야 하는 병에 걸린 <laughs> 그런 분을 모시고, 아, 이 병을 뭐 완치는 못하겠지만 최소한 그 병이 주는 통증을 이렇게 어떻게 좀 줄여보자.
음. 음.
여태까지 이 병의 통증을 줄인다고 알려졌던 그런 치료법들이 사실은 좀 약간 사가 섞인 약간 민간요법들이었고, 좀 과학적으로 접근해봤더니 아, 그런 게 아니더라.
음.
이런 거를 오늘 계속해서 들어보겠습니다.
차라리 이기적으로 살 걸 그랬다를 쓰셨죠? 김영훈 교수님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교수님.
반갑습니다.
네.
어, 사람이라는 병을 평생 배워야 하는 <laughs> 심리학과에서 인간에 대해서 연구를 하시면, 특히 지금 교수님처럼 인간관계에 좀 어두운 부분 또 서늘하게 접근을 하시면 사람에 대해서 좀 싫어지거나 좀 실망하시거나 인간 혐오에 빠지거나 그런 일은 없나요?
사람들이 생각보다 인간관계 때문에 많이 힘들어하잖아요.
네.
네.
뭐 제일 힘든 게 뭐냐고 하면 거의 다
그쵸. 거의 뭐
그쵸. 네.
인간관계라고 하더라고요.
그거밖에 없는 것 같아요.
네.
그렇잖아요.
네.
사실 힘들 수 있는 게 많이 있잖아요.
네.
<laughs> 근데 왜 인간과 인간이 서로 태어나가지고 가장 힘든 관계가 될까요? 뭐 직장에서도 그 조사해 보면 인간관계가 top 투 중에 하나로 항상
네.
음.
어, 올라오는데, 근데 저는 이런 걸 보면서 아, 우리가 여러 가지 문화나 규제나 규율과 이런 것 때문에 어, 안 힘들어해도 되는데, 안 아파해도 되는데 집단적 무지처럼
네.
음.
음.
서로 서로 힘들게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을 만들고 있는 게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어서 조금 더 이렇게 편하고 좀 덜 힘들게 할 수 있는 길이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서 연구를 하다 보면 뭐 희망과 꿈이 있으니까 아, 좀 낫지 않나?
음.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그렇겠군요. 어떻게 보면 굉장히 일하시는 연구 분야가 어떤 성과가 나올 때마다, 결과가 나올 때마다 그게 즉시 즉시 다 치료법이 되는, 그 병에 대한 치료가 되니까 보람이 오히려 더 느껴질 수도 있겠네요.
네, 그렇기도 하고 사실 치료한다는 거는 쉬운 일은 아니잖아요.
네.
그래도 왜 그런지 진실과 진심이라도 알면은 도움이 되잖아요. 제가 왜 저러는지,
음.
그렇죠.
나는 왜 이러는지, 나는 왜 아픈지 이거에 대한 이해만 있어도 사람이 좀 마음이 편해지고 좋아질 것 같아요.
이런 탄탄한 토대가 있어서 확실히 저희 같은 범인보다는 좀 호구 잡히는 일이 드물 것도 같아요.
어, 제가 호구를 안 잡힌다고 말씀은 드릴 수 없을 것 같고요. 아, 사실 뭐 저도 사람이고 아까 말씀했던 것처럼 자기 문제를 다 연구하잖아요. 아, 그러니까 제가 저도 모르게 남의 시선과 타인의 시선에 신경을 많이 쓰다 보니까 아닌 척하지만 아, 이런 주제가 마음에 싹 오고 더 잘 알고 어, 이런 거기 때문에 제가 호구가 아니다라고는 말씀 못 드릴 것 같고요.
네. 네. 음. 이런 거 혹시 여쭤봐도 될까요? 어, 교수님 혹시 연봉 협상 같은 거 잘하시나요? <laughs>
아, 그 미국에 있을 때는 그 교수 그 채용할 때 제가 인터뷰도 많이 가고 했는데 어, 연봉에 관한 협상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있었어요.
예. 네.
근데 이제 한국에 오니까 아, 이게 협상할 기회가 없더라고요.
어, 그게 무슨 말입니까?
근데 협상을 하지 않고 협상이라는 게 없더라고요. 여기 와서 이제 연봉에 대한 얘기가 없고 어, 그런 걸 물어보기도 쉽지 않고, 왜냐면 우리는 이제 겸손이거든요.
예. 네.
겸손.
그렇죠. 한국 문화.
돈 얘기를 한다는 게 이미 인간이 안 된 거잖아요.
예.
돈을 밝히는.
대학의 협상 기술이 미국에서 있는 어떤 협상 모든 기술을 가르치는 책을 훨씬 뛰어넘었네요. 아예 그냥 나의 카드를 늦게 공개하라가 아니라 그냥 끝까지 공개하지 않고.
근데 교육뿐만 아니라 예술가의 상황에서도 정말 똑같은 게 뭔가를 이렇게 청구하면서 돈 얘기를 꺼내지 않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 그래서 제가 이걸 해드리면 저에게 얼마를 주실 겁니까?
음. 음.
라는 말을 할 수 있는 입장이 잘 안 되는 거예요, 분위기가.
없죠. 네.
그러니까 일단 해달라는 대로 해주고 주는 대로 받고 나서야 아, 내가 이거 받는 거였구나 라는 걸 알게 되고, 그리고 돈 얘기를 하고 싶어도 아, 무슨 예술가가 이렇게 돈을 밝히냐라는 말을
어, 그렇죠.
음.
들을까 봐 또 홍보하게 되고.
네. 돈 얘기를 하는 게 상당히 어렵죠. 어, 우리 문화에는 몇 가지 특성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겸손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위계와 관련이 있잖아요.
그렇죠.
겸손의 이제 핵심은 네가 내 밑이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사회생활 잘하기 위해서는 해야 될 일이 나는 너 밑이라는 거를 자꾸 확인시켜줘야 돼요.
네.
이제 이런 관점에서 겸손이라는 것이 돈과 같이 가면은 돈 얘기를 하는 것 자체가 상당히 이기적이고 어, 나쁜 것이고 어, 좋지 않은 것이다.
음.
그런데 사실은 모든 사람이 이제 돈과 연관을 하지 않고 얘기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나라는 사실 많은 기업들이나 학교도 마찬가지지만 호봉제잖아요. 호봉제라는 것은 겸손과 위계에 따라서 나이가 많으면 많을수록 돈을 주는 것이고 어떤 능력이나 성과에 따라서 월급이 달라지는 게 아니거든요.
그렇죠. 네. 저는 되게 이상하게 생각이 드는 게 이제 호봉제의 특징 중에 하나가 그래서 능력보다는 너 언제 들어왔어?
음.
이거잖아요. 몇 기야? 뭐 이걸 물어보잖아요.
그렇죠.
되게 웃긴 게 주로 유능한 사람들이 모인 곳이 호봉제가 세더라고요.
음.
대표적으로 이제 뭐 검찰 뭐 이런 곳. 몇 기가 검찰총장이 되면 그 위로는 다 옷 벗고 나가는 거 막 아직도 하지 않습니까?
음.
네. 누가 뭐 먼저 승진하면 그때까지 승진 못한 뭐 선배 기수들은 다 사표 내고 돼요.
위계에 대해서 계속 이 말씀을 드리는데 위계가 이제 나이가 중요한 요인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회사 취직할 때도 보면 이게 나이가 중요하고 직급도 나이와 비슷하게 가는 게 정상적인 시스템이니까 나이가 많은 사람이 신입으로 들어오면 이제 모든 게 엉망이 되는 거잖아요.
맞아.
그렇죠. 예.
나이가 좀 중요한 팩터인데 지금 직급이 다르면 이제 애매한 거죠.
음.
힘든 거죠.
네.
네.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안 뽑는 거예요.
그게 그러니까 연장자를 우대하는 문화인 것 같으면서 나이 많은 사람들이 또 그런 식으로 차별을 당하고 배제를 당하기도
음, 맞아.
그렇죠.
하고.
제가 이제 세게 얘기하면 그 위계라는 것은 사실 이렇게 높으신 분들이
음.
음.
낮으신 분들을 이렇게 착취하는 방식이죠, 사실.
음.
음.
더 좋게 얘기하면 사회를 운영하는 방식이고.
음.
네.
어, 근데 능력과 이런 것보다는 나이와 직과 사회적인 계급들을 통해서 사회를 운영하는 방식이 이미 문화적으로 형태가 잡혀 있는 거죠.
알면서도 그런 위계의 압력이라는 게 실감을 하게 되는 게 책에서도 이제 교수님께서 즉석 실험을 하셨잖아요.
네.
학생들을 상대로.
네네.
음.
정말 말도 안 되는 지시를 해가지고 이건 당연히 거부하리라고 생각했지만 너무나 순응하는.
네. 그렇죠. 제가 이제 대학원 수업이었는데 신발이 더러운 척 하면서 회의를 지금 급하게 좀 이 수업 끝난 뒤에 가야 되는데 신발이 더럽다. 지연아, 오, 내 구두 좀 닦아올 수 있겠니? 그랬더니 그 친구가 바로 일어서서 제 구두를 닦으려고 하더라고요. 근데 더 재밌는 거는 그 옆에 친구가 지연아, 우리 연구실에 구두 닦기 저기 어떤 두 번째 책상 밑에 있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사회 문화적으로 적응하려고 하는 친구들이 항상 있는 거예요.
어, 싹싹한 친구.
올바르게, 바르게, 싹싹하고 잘하고 이런 친구들이 있는 거죠.
아우.
근데 이제 대부분 학생들은 이제 조금 불편한 거죠, 마음이.
네.
회사원들도 그렇겠죠. 요즘 사람 불편하겠죠, 그런 상황에.
음.
네.
불편한데 그 불편한 상황에서 제 얼굴을 보고 어, 대면하기는 힘들죠. 위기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다 딴짓을 하더라고요.
특히, 예. 아,
자기 이제 마음이 불편하니까 불편한 걸 없애기 위해서 심리학적으로 이제 자기 방어를 하는 거죠. 아, 막 갑자기 논문 읽고 막 준비하고 이러더라고요.
문자 온 거 확인하고 막, 어, 어, 예.
예, 막 되게 바쁜 척 하더라고요. 안 보는 거죠.
네.
회피하는 거죠.
외면을
문화가 지금 변혁이 돼야 된다는 거 다 알고 있지만 많은 사람들은 회피를 하죠. 어, 핑계를 대고 그 액션, 행동을 취하지 않는 거죠.
음.
왜냐하면 내가 고난과 아픔과 상처와 희생을 치르고 싶지
아니.
않으니까.
않은 거죠. 근데 그 중에 유일한 한 친구는 저를 쳐다보더라고요. 그 중에 한 명이.
어.
문제 제기를 하지는 않고 그냥 쳐다보기만.
문제제기를 하지 않고 나는 이게 상황이 어, 좋다고는 생각 안 한다는 거를 최선을 표하는 게 보고 있는 거죠. 이게 우리가 할 수 있는 어떻게 보면 최고의 행동인 것 같아요.
음.
말로 들으면은 다 알겠는데 닥치면 그때 정말 아니라고 어 이게 무슨
맞아.
음.
이렇게 얘기하기가 정말 힘들 것 같고 사실 아까 그 연봉 협상도 그것도 협상의 기술을 다 알면서도 저도 강연료 요청 같은 거 오는 거 어, 아, 이거 다음부터는 꼭 얼마냐고 물어봐야지 라고 하면서도 다음에 또 전화가 오면 또 말을 못하고
음.
맞아요.
어떻게 해야 되죠? <laughs> 그런 실제 상황이 지금 한국에서 분명히 벌어질 거고 누가 한 명이 구두를 닦는 사람이 생기면 그건 정말 돌이킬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그런데 이제 재밌는 것은 문화가 이제 어떻게 발전되어 있는지를 살펴보면 우리가 지금 분명히 우리 아버지 세대보다는 훨씬 좋은 문화에 살고 있는 거는 사실이에요.
네. 그렇죠. 네.
그리고 우리 자녀들은 우리보다 훨씬 더 좋은 문화에서 살 거예요.
네.
이거는 세대의 흐름이라서 바꿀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외부에서 들어오는 정보를 통제할 수 있는 시대가 아니잖아요.
네.
네.
에스엔에스, 인터넷이 이미 널려있기 때문에 통제할 수가 없어요. 시간의 문제라고 판단이 되는데 이제 이런 것들을 좀 당기는 게, 속도를 당기는 게 우리를 좀 더 행복하게 하는 거잖아요.
네. 네.
만약에 제가 그런 상황에서 지연이한테 야 지연아 구두 좀 닦아라 했는데 지연이가 선생님 죄송합니다. 저는 못 닦겠습니다. 이 한마디를 하면 이제 상황은 완전히 바뀌는 거죠.
음.
그렇죠.
그럼 친구들은 원래 그런 생각을 갖고 있었는데 한 친구가 말하면 아하, 내 생각이랑 똑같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친구가 있구나, 안 해도 되구나, 이렇게 문화가 확 바뀌는 거죠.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 거는 자기 위치에서 할 수 있는 건 있잖아요. 만약에 누가 no를 하면 제가 용기는 없고 좀 부족한 사람이지만 그때 찬성을 해줄 수 있잖아요.
네.
음.
그리고 제가 지위가 올라가면 제가 올라가는 지위에서 할 수 있는 행동들이 있잖아요.
음.
네.
이런 것들을 자기가 잘리지 않을 만한 수준에서 최선을 다한다면 속도가 어마어마하게 빨라지는 거죠.
저는 또 굉장히 인상 깊었던 것이 칭찬을 했을 때 효과적이냐 아니면은 꾸중을 했을 때 효과적이냐라는 그 얘기를 했을 때 정확한 피드백을 줬을 때 결국에는 발전한다라는 이야기가 굉장히 인상적이었어요.
자, 칭찬의 배신 파트
네.
네.
정말 인상적으로 읽었고, 우리도 이제 게스트를 모셨을 때 책이 안 좋으면 그러면은 무작정 칭찬하지 말고 막 정확하게 꾸중하고 그럴까요?
자신 있으세요, 진짜?
<laughs> 아니요. <laughs>
사람들이 보통 생각할 때 칭찬의 피드백을 주면 사람들이 더 열심히 할 것 같고 더 잘할 것 같은데 여러 가지 실험에서 드러난 결과만 봐도 그렇지 않다.
그렇죠. 그렇죠. 네. 맞아요. 그렇죠. 네. 그렇지 않다.
그리고 또 제가 완전히 무릎을 쳤던 문장이 있었는데 정확한 꾸중을 해야 할 때 도리어 칭찬을 한다면 당신은 상대방의 삶을 엉망으로 만들어버릴지도 모른다.
음.
부적절한 상황에서 칭찬하는 것은 사랑도 배려도 아닌 좋은 사람으로 남고 싶은 당신의 어설픈 이기심일 뿐이다. 네.
너무 정확하죠. 그러니까 사실 어떻게 생각하면 제가 좋은 사람으로 남으면서 마음에 안 드는 사람을 망칠 수 있는 아주 효과적인 방법이죠.
저는 실제로 그 방법을 왕왕 쓰고 있는 것 같기도 해요.
아, 그래요?
네. 그러니까 이를테면 이런 식이죠. 정말 내가 애정을 가지고 좋아하는 사람이 나를 뭘 준비하고 있다.
네.
근데 어 이렇게 하면 안 될 것 같아.
음.
그러면은 조언하죠. 근데 별로 내가 애정이 없다거나 혹은 더 넘어서 내가 좀 안 좋아하는 사람이 뭔가를 하고 있는데 그게 좋지 않는데 저는 그, 그렇게 하고 싶지 않은 거예요.
음. 음.
이 사람이 싫으니까.
음.
어, 잘해봐. 어, 보기 좋아.
음, 잘해봐. 음. 음.
어, 괜찮은데?
화이팅! 화이팅! 이렇게.
어, 화이팅! 괜찮은데?
음.
약간 이렇게 되는 거예요. 저, 저, 저도.
음. 음.
저는 뭐 이렇게 상대를 망치려고 복수하려고 칭찬하는 건 아니고 그냥 이 교수님께서 말씀하신 인간 본성의 큰 두 가지 중에 하나 있지 않습니까?
음. 음.
생각하기 귀찮은 거.
네.
그래가지고 그냥 누가 뭘 하면 생각하기 귀찮아가지고 그냥 칭찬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
네, 맞아요. 그냥 어, 좋아, 좋아.
음.
오, 멋진데? 오, 오, 완전 나이스.
음.
그래서 그동안 저한테 그렇게 칭찬을 남발하셨어요?
그건 진심. <laughs> 그렇습니다. 참 이게 이 듣고 계시는 청취자 여러분께서 저희 방송에 대해서 뭐 이렇게 정확한 피드백을,
음.
그렇죠.
정확한 꾸중을 게시판에 올려주시는 것보다 저는 그냥 영혼 없는 칭찬이 좋아요.
어, 어. 음. 음.
<laughs> 이번에도 좋았어요. 댓글 막 이렇게 그런 게 좋아요.
음. 음.
그게 또 인간 본성 아닌가요?
제가 이제 연구 결과에서 이제 밝힌 몇 가지 그 사항 중에 의미가 있는 게 영혼이 없는 칭찬이면, 사실이 아니면 제가 이제 열심히 안 하는 거죠.
네.
이런 칭찬을 들으면 열심히 안 합니다.
그냥 안주하는 거죠.
안 좋아하는 거죠. 어, 어?
음.
괜찮나 보네?
음.
이 정도면 잘하나 보네?
계속 이렇게 하면 되겠네.
어, 이 정도네?
약간 이렇게.
잘하네? 그 마약과 같은 거죠.
음.
음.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 마약을 주는 거예요. 제가 지금 이기적으로 살려고 한다는 게 정말 남을 미워하고 이렇게 살라는 게 아니고 자기 자신을 정확하게 위할 줄 알아야 이웃과 형제와 사회가 공동체가 좋아진다는 얘기를 정말 하고 싶다는 게 어떤 의미냐면, 우리에게 정말로 칭찬이나 꾸중을 정확해줄 사람이 이 세상에 몇 명 있을까요?
아, 진짜 점점 희박해요.
저 없죠. 자, 사람들은 그 칭찬과 꾸중도 중요하지만 더 깊게 생각하는 거는 얘가 왜 나한테 저런 얘기를 할까? 이런 건 사람은 다 생각해요.
음.
좋아하나 싫어하나 이런 생각도 많이 하고, 나한테 무슨 악한 감정이 있나? 이런 생각을 다 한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정확한 꾸중을 하더라도 아, 쟤가 나를 좋아하거나 위하거나 진심 어린 마음으로 하는 것이 아니고 아, 꾸중을 하기 위한 꾸중을 한다.
음.
비판하기 위한 비판을 한다.
네.
이런 생각이 들으면 안 받아들이죠. 너나 잘 하세요.
음.
음.
이렇게 속으로 생각하죠. 근데 정말로 내가 믿고 신뢰하는 사람이 나를 위해서 한다는 생각이 들으면 말씀하신 대로 처음에는 조금 불편할 수 있죠. 그렇지만 이게 신뢰가 있으면 받아들이죠.
음.
근데 제가 사회적인 측면에서 생각하면 싫어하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어, 너나 잘하세요 라고 생각을 하더라도 꾸중을 진짜로 정확하게 하면 이 사람이 집에 가면서 생각이 들죠.
진심의 배신이 책을 통틀어서 가장 슬픈, 가장 슬픈 챕터가 아니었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알아주겠지. 음, 내가 마음을 다하고, 어, 최선을 다하면 내가 굳이 말하지 않아도 드러내지 않아도 내 진심을 다 알아주겠지.
지금부터 음.
아니라는 거. <laughs> 어떤 그런 서글픈 진실을 네, 또 알게 된 챕터였습니다. 장 작가님도 굉장히 슬프게 이 챕터 읽으셨다고.
어, 저 진심의 배신 읽는데 신형철 평론가님 이렇게 슬픔을 공부하는 슬픔 생각도 나고 그렇더라고요.
네.
정말 반박할 수가 없는 게 우리가 다른 사람의 진심을 알 수가 없고 나의 진심도 아무리 해도 다른 사람이 알 수가 없어가지고 그 중에서 특히 그 사람이 얼마나 고통받거나 이제 슬퍼하느냐의 문제만 이렇게 얘기를 하면 그 슬픔을 공부하는 슬픔의 어떤 절망감 같은 게 되는 것이고, 또 한, 한편으로는 이제 저를 홀가분하게 하는 게 내가 그렇게 이해를 받기 위해서 발버둥을 칠 필요가 없고 그 마음 때문에 이제 스스로 괴롭게 하는 게 많잖아요.
음. 음. 그렇죠. 어.
예, 그 그물에서 좀 나를 놔주자. 나는 나고 주체적으로 살 수 있고 꼭 쟤한테 나의 진심이 알려져야만 내가 온전히 이해받고 싶다 이런 욕망 자체가 좀 어린아이 같은 거다 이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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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잘 이해하셨네요.
아, 그렇습니까?
예. 그 제가 꼭 하고 싶었던 얘기가 그런 것인데, 인간에게는 다른 사람을 이해할 수 있는 능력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사람을 그 평가할 때 밖으로 드러나는 행동만 볼 수밖에 없어요. 그런 사람이 어떤 상황에 있는지 어떤 동기로 하는지 알 수가 없잖아요.
음.
근데 많은 경우에는 행동도 안 보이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네.
음.
묵묵하게 하는 거죠.
네.
안 보이게 왼손이 하는 일을 오른손이 모르게 하는 거죠. 그러면서도 언젠가는
알아주기를 <laughs> 바라는 어떤.
이해하고 알아주고 감사하기를 바라는 마음이 안에 있는 거죠.
음. 음.
그러면 이제 서운하죠. 근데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그 이해를 못하는 사람이 나쁜 사람이 아니죠. 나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이제 결론이 뭐냐라고 묻는다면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다른 사람이 나를 이해해 줄 거라는 생각을 하지 마라. 그리고 두 번째는 만약에 어, 어떤 행동을 할 때 다른 사람을 위해서 일할 때에 그런 동기로 시작하지 마라.
네.
음.
그런 동기로 내가 일을 하게 되면 상처를 받을 확률이 높죠.
어. 네.
그렇잖아요. 내가 남편을 위해서, 아내를 위해서, 기업을 위해서 말하지 않고 열심히 안 보이는 거에 충성을 다하면 언젠가 알아줄 것이다. 물론 알아주는 법이 조금은 있겠죠. 근데 내가 기대하는 것만큼은 절대 그럴 수가 없어요. 왜냐면 다른 사람들은 모르기 때문에.
네.
그래서 꼭 이런 말 나오죠. 내가 어떻게 했는데, 뭐,
음.
그렇죠.
어, 내가 너한테 어떻게 했는데.
나, 나중에, 나중에.
네.
그러니까 서로 억울한 거예요. 서로.
맞아, 맞아.
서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인정을 받고 싶고 내가 한 거에 대한 보상을 받고 싶고 이해와 감사를 받고 싶잖아요, 사람이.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네. 꾸준히 평소에 이렇게 그 얘기를 좀, 예, 말을 해야 된다.
평소에 말을 해야죠. 내가 어떤 상황에 있는지, 내가 얼마나 열심히 하는지, 내가 너한테 돈을 주는 것이 그냥 주는 것이 아니고 내가 어떻게 노력을 해가지고 어렵게 주는 것이라는 표현이 돼야 되는데 이게 또 우리나라 문화에서 치사한 거잖아요. 어? 겸손하고 봉사하고 섬겨야 되는데 이런 좋은 마인드가, 좋은 사람이 되고 싶은 동기가 우리의 관계를 더 어렵게 하는 거죠, 사실.
맞아.
나중에 더 서운한 거죠. 서로 서로. 서로 억울하고. 말하는 게 치사한 거죠.
그러니까 약간 거기에서도 우리가 좀 전에 얘기한 정확한 피드백, 칭찬이던 비난이던 내가 이렇게까지 하고 있다라는 생색이라고 하는
음. 음.
네.
어떤 그런 거를 음. 얼마나 치사해 보이지 않게
지혜롭게.
음.
지혜롭게, 그리고 내가 듣기 안 좋은 얘기를 할 때도 최대한 상대방이 기분 덜 나쁘게 이렇게 표현하는 게 과제라면 과제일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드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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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현타가 세게 왔어요.
이거 쓰면 될 것 같아요.
어, 됐다, 됐다.
네.
됐다.
<laughs>